안녕하세요. 김헌의 제자 라라골프 에라입니다.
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카페에 올라온 그 질문 있어요 도와주세요 코너에 오늘은 저 날아라 아톰님께서 올려주신 저 드라이버 임팩트 질문인데요.
앞에 날아라가 붙으면 애들이 상태가 별로 안 좋던데.
한마디로 좋기가 좀 어렵죠.
이거 아톰 아니에요?
아톰.
무슨 소년 아톰?
무주소년 아톰.
소년 아톰 아니야?
근데 아무튼 저 닉은 좀 바꾸시는 게 좋은 게 일단 날아라가 붙으면 좀 상태 안 좋아요.
선행리기. 그리고 되게 공이 날더라고.
나라라만 있는 나라라. 그래요?
이분 질문도 그거 아니야? 공이 난다는 거 아니야?
예, 일단 스윗스팟에 못 맞춰서 공이 이제 와이파이 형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윙도 올려주셨는데 스윙 자체는 예, 괜찮아요.
좋던데. 파워풀하고 뭐 되게 좋던데.
예, 그냥 닉이 안 좋을 뿐이지.
그러니까 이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이제 스윗스팟이라고 얘기하면 여기 맞았다 여기 맞았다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예, toe heel 쪽에 많이 맞는.
이렇게 맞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탄착 군이 좀 일관되지 못하다.
네,
이런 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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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야 되는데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맞는다는 얘기잖아요. 둘 중에 하나겠죠. 첫 번째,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닐까? 자, 선을 그어봐 이렇게 했는데 요 점을 지나는 선을 그어봐 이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못 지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얘기잖아요.
그쵸.
이렇게 막 이렇게 되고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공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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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날아다니겠죠.
클럽도 날아다니는 거죠.
예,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요렇게 되는 이유는 1. 뭘 생각할 수 있을까요?
스윙 궤도가 일정하지 않다.
아니, 연습량이 많은, 이게 줄넘기도 똑같잖아요. 줄넘기도 연습량이 많지 않은 사람이 하라 그러면, 예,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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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절대 연습량의 부족. 이게 또 하나 이유겠죠. 그죠?
네.
이거 딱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초보자들 초보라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맞죠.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근데 상당한 정도의 어떤 상당한 정도의 어떤 연습을 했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고 있다 그러면 문제는 좀 달라지죠.
한 2, 3년 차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2, 3년 차 했는데도 계속 이렇다 그러면 그건 이 문제는 아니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문제는 아닐 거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요 얘기를 드리기 전에 저는 인간이 굉장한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봐요. 기본적으로 타고났다고 봐요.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다들 놀라는데 골프공은 이만하잖아요. 비비탄은 요만하잖아요.
그쵸.
그죠? 이걸 만약에 치라 그랬을 때 여기 쳤다 여기 쳤다 여기 쳤다 이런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비비탄 그렇게 쳐요. 막 대가리 때렸다가 막 뒷땅 때렸다 이러고 있어요. 근데 비비탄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걸 딱딱 쳐. 이상하지 않아요? 이해가 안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것도 맞췄다 못 맞췄다 뭐 여기를 폭 때렸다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비비탄을 치라 그러면 그냥 쳐요. 뭘까?
비비타는 세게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볼은 세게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죠. 뭐 그러니까 봐. 그러면 만약에 그게 이유라면 이렇게 맞는 이유는 그 마음의 변화네.
그렇죠. 세게 치려고.
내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뭔가 이거를 치는데 그냥 비비탄 치는 요거를 딱딱 친다는 얘기는 정말 여기를 지나가게 친다는 얘기하고 같은 거잖아요.
사실은 같죠.
같은 얘기잖아. 이걸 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정교함이라면, 저는 제가 흔히 드는 얘기가 요거를 칠 정도의 정교함을 인간은 가지고 있다. 근데 요걸 칠 때의 마음과 지금 에라가 얘기한 것처럼 이 볼이라는 놈을 칠 때의 마음이 달라진 거죠. 마음이 달라진 거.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자, 퍼팅 강의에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요 홀컵에다가 108mm 정도 되는 홀컵에다가 1m예요. 1m. 여기 1m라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 1m예요. 아, 선생님 이게 저는 막 여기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막 똑같은 얘기죠. 1m를 보내는데도 이걸로 갔다 일로 갔다 어떻게 하면 좋죠? 막 이래요. 그럼 제가 요 며칠 제가 퍼팅 강의를 하면서도 계속 시켜봤거든요. 야, 여길 보고 쳐 그냥. 이거 보지 말고. 공과 클럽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지 말고 딱 대서 가겠지 그러면 이쪽을 쳐다보지 말고 여길 보고 한번 쳐보렴. 이렇게 하면 성공률이 90%로 올라갑니다.
목표물에 집중해라.
90%로 올라가요.
그 전에 몇 프로였나요?
그전에는 뭐 한 20, 30%. 뭐 진짜로 일로 가요.
그 전에 95% 아니었나요?
막. 아이씨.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진짜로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여길 보고 치라 그러니까 90%가 들어가요. 뭐죠? 뭐죠? 인간은 이걸 안 보고도 여기 90% 정도 넣을 정도의 정교함을 인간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를 딱 셋업하고서 이게 갑자기 여기다 셋업을 하는데 저길 보고 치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친다든가 갑자기 이렇게 친다든가 하는 일이 없다는 거죠. 인간은 그냥 셋업 했으면 저걸 보고서 그 방향으로 이렇게 치게, 아 절로 보내야지라는 의지를 가지고 그냥 여기에 볼과 공의 만남이라는 걸 그냥 믿어버리면 그냥 저 방향으로 보내야지. 여러분 테스트 해보세요. 이거는 특정한 인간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인간이 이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봐요.
안 볼 때와 볼 때의 차이는 뭐냐 이거죠. 제가 여기서 여기 요 마음과 요 마음의 차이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럼 볼 때와 안 볼 때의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자, 공과 클럽을 쳐다볼 때 샷하는 마음, 그 다음에 그냥 목표물만 보고서 샷하는 마음, 뭐가 달라졌어요 지금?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지 마음을 얘는 여기다 보낸 거고 얘는 여기다 보낸 거고, 그 차이밖에 없잖아요. 지금 뭐가 차이가 있나요? 스윙 똑같은 채 가지고 똑같이 스윙을 하는데, 야 이거 치지 말고 이거 쳐봐 그랬더니 잘 맞아. 자, 이것도 꼭 똑같은 퍼터로 똑같은 공을 놓고 똑같은 위치에서 치는데 이거 쳐다보지 말고 이거 봐 그랬더니 잘 들어가. 근데 이걸 보니까 안 들어가. 그러면 이걸 쳐다보는 마음과 이걸 쳐다보는 마음의 차이가 존재하는 거죠. 자, 여기는 이렇게 쳐다보는 경우는 대개는 어떤 마음이 발생하냐면 불안감이 발생해요. 불안감. 불안감. 어떤 불안감일까요? 공과 얘가 스퀘어로 안 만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그죠?
안 만날 것 같은 거예요. 게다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백스윙이, 퍼팅을 하는 백스윙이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직선으로 빠졌다가 직선으로 간다 그러면 그런 불안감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내가 보기에도 공은 여기 있고 절로 보내야 되는데 백스윙이 이렇게 간 거 아니야? 원으로. 백스윙이 이렇게 빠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이렇게 빠진 게 스퀘어로 올라 그러면 좀만 더 가면 다치고 좀 더 가면 열리고 이런 굉장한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열리고.
이렇게 가다가 이거 열린 것 같은데 그럼 닫아. 일부러. 그럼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몇 번 이제 왼쪽으로 보냈잖아요. 그럼 아, 좀 다치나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열어 또. 그러면서 끊임없이 요걸 피하는 거지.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봐. 이걸 안 쳐다봤어. 여길 봤어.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불안감이 없지. 처음에 몇 번 할 때는 불안감이 있어요. 어떤 불안감일까요?
뭐 정확하게 못,
터치 자체가 안 될 것 같은 불안감. 근데 몇 번 해보면 터치가 되거든. 그냥 그 불안, 이제 안 맞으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불안감이 넘어서고 나면 그냥 공이 똑바로 가요. 똑바로 간다고. 그러니까 자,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절대 연습량이 부족해서 이렇게 난장판으로 맞는 경우가 아니라면 한 2, 3년 정도 쳐가지고 꽤 공을 친 상태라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다 정말 맞춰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없는 거다. 딴 생각하고 있는 거다. 집중 안 하고 있는 거다. 저한테 오시면 제가 바로 고쳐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맞추는 쪽에 집중한 게 아니라 멀리 보내는 쪽에 집중한다.
아야, 뭐든 그건 뭔지 모르지. 그분의 마음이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여기다 이거를 제가 이렇게 해요. 아마 해보세요. 본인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여기다 점을 딱 찍어요. 여기다 점을 딱 찍어. 그리고 저기다 딱 약간 보이게 놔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 칠 때 그렇다 그러면 드라이버에다가 딱 표시를 합니다.
그렇게 두 개가 딱 만나나 안 만나는 애만 집중하고 쳐보세요. 그러니까 얘가 드라이버라면 요 점하고 드라이버의 이 점, 그러니까 요 점과 요 점이 만나나 안 만나나만 딱 생각하고 아무 생각하지 말고 딱 놓고서 딱 치고 나서 만났나 안 만났나, 어? 만났나 안 만났나. 그 다음에 여기 이런데 이렇게 하면 묻어요. 여기 이런데 보면 묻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 아니면 이쪽에다가는 왜 그 페이스면 접착하는 거 있잖아요. 타점 분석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붙이고 계속 치면서 봐라.
별도로 테이프를 팝니다.
오로지 여기만 모든 스윙에 대한 생각을 버리고, 지금 아마 제가 보기에는 어떤 지침들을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이걸 피라 그랬지. 이렇게 해서 붙여서 좀, 아니면 지금 얘기하는 좀 멀리 보내야 라든가, 아니면 자기가 스윙을 교정하기 위해서 이걸 붙여야 하든가, 뭐 슬라이스를 잡기 위해서 뭘 해야 되겠다든가, 어떤 백스윙에서 피니시까지 이르는 사이에 어떤 마음들이 딴 데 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그 결과가 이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 결과가 이거라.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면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내가 지금 얘기했던 연습 방법대로 그래? 요거하고 요거하고 맞나 한번 보자라고 한 100개를 쳐보라고. 그러면 지금 했던 것보다 산포가 지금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었다면, 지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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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었다면 오로지 그 마음 하나로 공이 어디로 날아가든 난 상관없어. 난 상관없고 그냥 나는 맞나 안 맞나만 볼 거야. 거기 맞나 안 맞나만 볼 거야 라고 하고 쳐보잖아요. 그럼 요렇게 완전히 모이진 않더라도 이것과는 상당히 다른 형태의 분포를 여러분 보시게 될 거예요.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실험의 결과가 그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마음을 어디다 두고 있냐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게 드라이버 이분의 얘기뿐만 아니라 막 여기 맞았어 저기 맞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마음이 딴 데가 있으니까 그런 거다. 딴 데가 있으니까. 폼에 가 있고 뭘 이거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막 이런 생각에 빠지면 이거랑 똑같아요. 제가 뭐 옛날부터 예를 드는 거 있잖아요. 다트를 던지는데 이거 선생님이 똑바로 빼라 그랬지, 귀 있는 데를 지날 때 손목에 힘을 빼라 그랬지, 그 다음에 이쪽 올 때 귀 있을 때 이걸 놓으라 그랬지, 밑으로 처지지 않게 하라 그랬지, 이렇게 던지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막 여기 맞았다 여기 맞았다 이러고 있는 거지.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맞죠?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똑같은 현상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조치를 이렇게 이해하시고, 아, 절대 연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면 뭔가 내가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구나. 그러면 그게 나쁘다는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그걸 집중하느라고 뭘 고치고 있다면, 뭔가를 자기가 수정하기 위해서 그걸 하고 있다면 이 기대를 하지 말아야지. 왜냐면 마음이 거기가 있으니까 그거 수정하는 거에 집중해야지. 이게 어디 맞는가에 집중할 게 아니라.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고쳐졌어. 뭐 팔을 굽히는 것 때문에 뭐 피려고 노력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백스윙하는 거에 좀 집중하고 있다든지 하면 이렇게 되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그걸 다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그게 몸에 뱄다 싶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아, 집중해서 이제 공을 제대로 맞추는 연습을 해야지라고 하면 그때는 또 사람이 두 가지 생각을 못 해요. 이것도 신경 쓰면서 공도 좀 제대로 맞춰야지 뭐 이런 건 잘 안 되더라고 보니까. 특히 운동을 함에 있어서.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는 한두 가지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일단 다운스윙이 시작되면 째깍하고 0. 몇 초 사이에 지나가는데 뭘 이것도 신경 쓰면서 그것도 맞춰야 되겠다 이러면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돼. 그러니까 수정 중이어서 그렇다면 그거부터 수정하고 이제 어느 정도 수정이 됐다 싶으면 탄착군에 집중해야 되겠다면 그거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뭐 나는 인간은 훨씬 더 고도한 운동을 하는, 제가 예를 들잖아요, 자주. 인간이 젓가락질로 깨도 집는다니까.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에요. 그 정도로 정교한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해보세요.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
아무튼 보충적으로 그 스윗스팟에 맞추는 연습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타점 그 잡는 테이프 팔거든요. 그거 사셔서 붙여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거나, 아니면 요 보드 마커 같은 걸로 색칠해가지고 그 쳐보시면 그 볼에 묻어나는 거랑 이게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아무튼 그 스윗스팟에 아무튼 잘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어색해?
아니요, 스위스파에 잘 맞췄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다 그렇잖아.
아니 뭐 난 그런 바람 없고요. 돈만 따면 되겠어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